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2022년 4월 7일 위메이드 관련 소식을 모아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룽투코리아가 오늘은 하한가를 찍었습니다. 어제는 상한가를 찍고 오늘은 하한가를 찍었어요. 그래서 어제 뭐 제가 동영상 했지만 뭐 룽투코리아 많이 올랐다 그 이야기 하면서 뭐 룽투코리아 수익률도 보여드리고 지인 수익률도 보여드리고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뭐 20% 수익, 뭐 8% 수익 이런 것도 보여드렸는데 오늘 바로 이렇게 꼬라박았다고 표현해야 되나? 어쨌든 이렇게 막 엄청나게 내려왔습니다. 내려왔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처음에 이 정도 내려왔을 때 한 뭐 10% 정도 내려왔을 때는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워낙에 룽투코리아가 그동안 많이 올랐고 많이 올랐으니까 뭐 여기에서 음봉 보여서 10,000원에서 11,000원 사이에서 뭐 주식 주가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쉬어갈 수도 있는 거죠. 요렇게 요런 것처럼 올라가더라도 요런 데서 쉬어갈 수가 있는 거고, 또 뭐 투자 경고도 받았고 룽투코리아가. 그래서 하루쯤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해서 한 가격을 그래도 10,000원 이상으로 유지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급락이 나온 이유는 이 뉴스 때문이에요. 룽투코리아 대주주가 고점에서 지분 매도를 했다. 그래서 오버행 우려가 급증한다. 그러니까 장내에 팔았다는 거예요. 룽투코리아 대주주가. 네, 금융업계에 따르면 전날 룽투코리아의 52주 신고가 12,450원을 기록했는데 오후 1시쯤 교보증권 창구를 통해서 대주주인 룽투게임 홍콩 리미티드가 보유한 주식 가운데 105만 주가량의 물량이 쏟아졌다. 추정 가격은 12,250원에서 12,400원. 신고가에 근접한 가격이다. 그러니까 그 상한가로 닫혀있다가 그 한 번에 물량 쫙 나온 거, 그거를 요거 지금 대주주인 룽투게임 홍콩 리미티드가 장내에 던졌다. 네, 그렇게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대주주가 던지고 있다, 장내로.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계속 홀딩을 해왔던, 어느 구간에 들어왔든지 홀딩을 해왔던 사람들이 일시에 막 다 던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한가를 찍게 된 거고, 대주주가 던진다니까. 그렇게 돼서 이렇게 오늘 하한가를 찍고 올라왔다. 그래서 보통 이 대주주가 장내에 던졌다는데 아직 공시는 안 나와서 뭐 100% 확실하다 그렇게 말할 수 없지만은 정황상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뉴스를 봤을 때. 근데 대주주가 장내에 지분을 던지는 거는 거의 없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뭔가 팔고 싶을 때는 무슨 자산운용사나 뭐 어떤 대상을 정해놓고 시간외에서 블록딜을 하는 경우가 많고, 그 대주주가 장내에 팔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뭐 그 바이오주 같은 거 많이 올랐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주주가 막 장내에 던지고 이런 거는 뭐 주가가 예를 들어서 한 5배나 뭐 10배 정도 올랐을 때, 그러니까 지금 룽투코리아 치면은 막 44,800원, 4,480원에서 시작했으니까 주가가 한 3만원이나 5만원 정도 갔을 때 대주주가 장내에서 뭐 이렇게 매도한다 그러면 이해하겠는데, 오르긴 올랐지만 그 정도까지 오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시점에서 장내에서 던진다? 네. 좀 이해가 안 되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룽투코리아는 악재와 호재가 분명해요. 악재는 지금 대주주가 매도했다는 거, 그게 악재고, 호재는 지금도 계속 그 열혈강호 글로벌 서비스가 되고 있고, 서버 숫자 90개 오늘 넘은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여전히 많은 유저가 하고 있고, 그런 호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까 저도 궁금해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이 보시는 분들이 룽투코리아가 어떻게 될까, 주가가 여기서 그냥 끝나고 다시 원래 상태로 내려올지, 아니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다가 다시 한번 재상승을 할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댓글로 한번 써주세요. 그래서 이런 웃지 못할, 또 웃을 수 없는 이런 좀 심각한 해프닝이 발생했다. 근데 호재와 악재는 분명하다. 게임은 엄청 잘 되고 있고, 대주주는 던지고 있고, 그리고 플러스로 그런 그 IP, 네, 그 분쟁 그것도 있고, 네. 그래서 룽투코리아가 오늘 코스닥에서 가장 많이 빠진 종목이 돼가지고, 네, 오늘 27.60% 하락한 걸로 마무리됐다. 네, 다음, 네, 엠게임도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룽투코리아가 빠지다 보니까 원래 이제 엠게임이 엠게임도 열혈강호 그것 때문에 이제 룽투코리아가 상승하면서 따라오른 거기 때문에 오늘 룽투코리아가 빠졌을 때 엠게임이 빠지는 것도 말이 돼요. 말이 되는데 지금 룽투코리아가 워낙 많이 빠지다 보니까 더 빠졌습니다. 그래서 네, 어제 좋은 기세를 뒤로 하고 어제 네, 13,500원까지 찍었는데 하루 만에 오늘도 찍었거든요. 오늘도 찍었는데 바로 이제 10,750원으로 끝났으니까. 네. 그래서 엠게임도 해프닝이 있었어요. 여기서 잠깐 이렇게 올랐는데 이 뉴스가 나와가지고 SK스퀘어가 엠게임을 인수한다는 뉴스가 나와가지고 요렇게 반짝 올랐다가 이 뉴스를 읽어보니까, 그래서 이 단독 SK스퀘어 엠게임 인수하나, 그러면 인수썰이 돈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인수하나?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거는 그 뉴스를 수정한 건데, 최초의 이 뉴스는 SK스퀘어 엠게임 인수하나, 인수하는 것처럼 써놓고 사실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해놔가지고, 원래는 이게 엠게임이 이 가격을 12,500원 그 정도 가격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엠게임이. 근데 괜히 저 뉴스가 나와가지고 SK스퀘어가 뭐 인수한다고 엠게임이 오른 게 아닌데 괜히 인수 하나 그러면서 이 뉴스에서 마지막엔 사실이 아니다 이래가지고 주가가 도리어 무너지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무너지고 내려가다가 룽투코리아까지 다시 시세가 하락을 하면서 가격이 무너지니까 같이 이렇게 빠지는 그런 현상이 있었다. 그래서 이거는 고소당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뭐 제가 뭐 고소하고 이럴 건 아닌데 이거는 시세를 조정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그 주가를 무너뜨렸잖아요. 인수 하나 해놓고 밑에 아니다라고 써놓으면 그게 뭔 기사인지 모르겠네요. 네, 어쨌든 이런 해프닝이 있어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엠게임도 빠지고, 룽투코리아는 진짜 대주주가 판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더 많이 빠졌다. 네, 그런 상황. 그리고 액션스퀘어 삼국블레이드 NFT 디지털 아트 선보인다. 그래서 액션스퀘어의 위메이드가 투자도 하고, 그리고 액션스퀘어가 위믹스 온보딩 하기로 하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협력하기로 했는데 그 협력의 첫 번째 이야기가 나왔어요. 삼국블레이드 NFT를 디지털 아트를 선보인다. 그러니까 위믹스 그 마켓에서 팔겠다는 거죠. 네, 액션스퀘어는 이번 협약으로 위메이드의 위믹스 NFT 옥션에서 경매를 통해 첫 삼국블레이드 NFT art asset을 선보이며 낙찰자를 대상으로 삼국블레이드 아이템 쿠폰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진행한다. 그래서 이제 처음 첫 발을 뛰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당장 이 삼국블레이드 NFT가 얼마에 팔렸다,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처음 이렇게 NFT와 협약을 하고 이렇게 처음 이 행동을 보인다는 거. 네, 그래서 이게 본격적으로 NFT가 이제 하려면은 액션스퀘어도 지금 미르포 글로벌처럼 게임이 온보딩에서 흥행하고 나서 그 안에서 그 캐릭터나 아이템을 NFT화 해가지고 팔고, 네, 이렇게 하는 게 생기면은 그 NFT 가격을 올릴 수가 있겠죠. 인기가 있으면은. 근데 일단은 처음 협업하는 걸로 그 아트 그림 그려서 NFT화해서 유저들, 팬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팬들을 충분히 살 수 있다. 아이템도 준다고 하니까. 그런 뉴스. 그래서 이 뉴스가 나오면서 액션 스퀘어가 반짝 올랐어요. 오늘 장이 안 좋았는데도 한 3% 정도 올랐다가 후반부에는 그 빠졌습니다. 장이 안 좋아지고 또 그 위메이드 관련주들, 그러니까 룽투코리아가 달리면서 이제 위믹스 온보딩 하기로 한 기업들, 위메이드가 계약 맺은 기업들이 다 같이 이렇게 같이 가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룽투코리아가 이렇게 가격이 쭉 빠지니까 거기에 좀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액션 스퀘어도 이렇게 마이너스 28% 하락하는 걸로. 그러니까 변동성이 오늘 한 6% 된 거죠. 액션 스퀘어도 올랐다가 빠졌으니까. 네, 그런 일이 있었고. 네. 그리고 네, 위메이드 밸로프의 전략적 투자, 게임 3종 위믹스 온보딩 한다. 그래서 그 밸로프가 위믹스 온보딩 하기로 이미 그 계약을 맺었는데 그 밸로프에다가 위메이드가 또 투자를 한다는 뉴스예요. 얼마를 투자하는지는 밝히지 않았는데 어쨌든 투자를 하고 네, 위믹스 온보딩을 하겠다. 그래서 제 과거 제 동영상을 보시면은 네, 여기 나오죠. 네, 위메이드 밸로프 이카루스 온라인 위믹스 온보딩하고 네, 이거 한 달 전에 나왔던 거. 위메이드 밸로프 블랙스쿼드 NAG 위믹스 온보딩. 그래서 이미 온보딩, 세 개의 게임을 온보딩 한다고 이미 밝혔습니다. 새롭게 밝힌 게 아니고 여기에는 뭔가 투자를 하고 세 개의 게임을 또 온보딩 하기로 뭐 계약을 맺은 것처럼 써놨지만 실제로는 이 블랙스쿼드 NAG 이카루스 온라인은 이미 온보딩 하기로 계약을 맺은 거고, 위믹스 온보딩 하기로 계약 맺은 거고, 이번에 추가된 거는 여기 이 밸로프에 위메이드가 투자를 했다. 얼마를 투자했는지 밝히지 않았지만 투자를 했다는 거. 네, 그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세 게임, 일단은 뭐 이 세 게임부터 온보딩 해야겠지만은 그 밸로프, 네, 여기가 그 홈페이지고, 뷰펀이라고 여기가 게임 그건데, 여기 보니까 게임이 많아요. 그 PC 게임도 많고, 하나, 둘, 네 개, 12개 이렇게 있고, 네, 모바일 게임도 이렇게 있고, 게임 숫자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죠. 블랙스쿼드, 이카루스 온라인, NAG 이렇게 위믹스 온보딩 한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투자를 했으니까 추후에 다른 게임도, 여기 있는 다른 게임도 충분히 위믹스 온보딩을 할 수 있다. 네, 게임 많네요. 용비불패 M도 있네요. 지금 열혈강호가 인기인데 용비불패는 인기가 없나요? 그 용비불패 만화는 재밌었는데 열혈강호에 비해서 좀 일찍 끝나긴 했지만은 네. 어쨌든 이런 것도 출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오늘의 위메이드 소식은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룽투코리아 및 이 위믹스 온보딩한 기업들, 위메이드 관련된 기업들이 다 이제 최근에 주가가 잘 나가서 좋은 소식을 막 전해드려서 기분이 좋았는데, 오늘은 반대로 막 하한가 찍고 룽투코리아가 이렇게 내려박는 현상을 전해드리니까 좀 안타깝고, 저는 룽투코리아가 진짜 어떻게 될지, 진짜 여기서 끝날지 아니면은 진짜 재상승을 할지, 그 호재와 악재는 명확하니까 요거 어떻게 될 것 같은지 한번 댓글로 한번 써주세요. 요런 거 얘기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뭐 이유가 있으시면 이유까지 해가지고 네, 댓글로 한번 여러분의 의견 한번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네, 이 정도로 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